예, 지극히 평범하며 정상적인 샤코 유저 포베입니다. 오늘은 뭘 보여드릴 것이냐, 스킬 선마에 대한 영상이거든요. 통계를 보는데 이 선마 빌드가 선택률이 되게 높은 거예요. 다이아 이상부터는 박스 세 개까지 찍고 이선마 하는 게 선택률이 제일 높고요. 그 다음에 박스 두 개까지 찍고 이선마 하는 거, 그리고 무지성 이선마 하는 거, 승률 보이시나요? 이 차이가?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이선마와 박스 선마를 했을 때 jungling이라든지 이런 걸 조금 비교를 해드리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갑시다. 빌드 같은 경우 비교를 해야 되니까 이선마를 하되 빌드는 드락사르 빌드 그걸로 가지고 왔습니다. 판을 할 건데 똑같이 해가지고 jungling이랑 갱킹 이런 거 다 이제 비교를 해서 해보겠습니다.
환영.
바로 저쪽으로 내려갈 거니까 이거 먹어주고, 이렇게 점멸 뺐고 그건가?
퍼스트 블러드.
Nice bottom. 이렇게 점멸을 빼놓으니까 이득을 보는 거죠. 음, 항상 쌈 잘 안 줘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일단 싸워야 돼.
적을 처치.
오케이. 큰 이득 보겠는데? 나이스. 이런 거 할 때 운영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상대 정글에 계속 들어가줘야 돼요. 상대 정글 들어가서 앨리스 위치를 계속 찾아줘야 돼. 이선마를 하실 때는 버프랑 두꺼비 위주로 먹어주면서 최대한 갱킹 위주로.
뭐였지?
야, 아 이게 뭔가 이선마를 하게 되면은 갱을 꼭 가야 된다는 이 압박감? 평소 같았으면은 이 칼부나 늑대 같은 거 먹으면서 생각했을 거란 말이야? 근데 일단 동선 자체가 갱 쪽에 너무 치우친 느낌이랄까? 심지어 박스를 하나밖에 안 찍더라고. 이런 운영을 하는 게 지금 이 메타에 맞는가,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. 노플이잖아 너.
생체
칼부 먹는 속도 보여드릴게요. 작은 거를 한 대씩, 많게는 두 대씩 때려야 되거든? 칼부 일 레벨이네? <laughs> 한 번, 어. 오씨, 잘 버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고 있긴 해. 오, 요네?
당했습니다. 더블 킬.
아, 오케이. 오세요. 요건 좋다. <laughs> 요거 하나는 좋네. 오! <laughs> 넌 뒤졌다. 드락사르 나왔거든요. 바로 뛴다. 세발낙지 이 녀석.
이보시오, 이보시오, 의사 양반!
이 녀석이 달게 받아라. 달게 받아라. 이 선마 할 때는 이렇게 운영을 해야 되는데, 이게 이렇게 운영하는 게 난이도가 쉬운 게 아니거든. 안정성에서 떨어지고, 이게 초반 교전에서 이득을 봐가지고 이렇게 지금 잘 풀렸잖아요. 이게 잘 풀렸을 때 괜찮은데, 만약에 안 풀렸을 때, 이렇게 안 풀렸을 때는 그러면은 메꿀 수 있는 힘이 떨어져. 아, 이 칼부 봐. 이 잡는 속도가 씨. 갱킹은 확실히 강력해요.
안녕하세요.
이 새끼가, 어 잠깐만, 어 야, 들어와. 어, 야, 룰루가 살리네 이거를. 근데 이 다음에 Q선마 하는 게 일리가 있긴 해. 왜냐면 박스 세 개 찍고 이선마 하면은 그만큼 Q의 레벨이 떨어지거든? 그렇게 되면은 지금 상황에서 약간 접근하는데 어려움이 있단 말이야. 근데 Q를 조금 더 찍으면은 이게 은신 시간이 조금 길어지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장단점이 있는 거지. 그러니까 무작정 나쁘다는 건 아닌데 그만큼 난이도가 어렵다는 거예요. 문어 이 녀석. 아, 근데 이거에 좋아 보이면 안 되는데? 이게 이 선마가 <laughs> 좋아 보이면 안 되는데, 이게 실력으로 메꿔버리면 안 되는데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일단 운영법, 이선마 운영법이 이렇게 되고 다음 판으로 갑시다. 어, 아 잠깐만. 아, 나 이거 서포트하던 버릇이 남아있어가지고 사십구 초에 깔았어. 아니, 이런 실수를 하다니. 제발 제발 안돼. <laughs> 죄송합니다. 일쪽으로 빼봐. 이쪽 이쪽으로.
자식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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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아, 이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아. <laughs> 이 자식이 어딜 이래갱으로 와, 이 자식이. 어? 이번 판은 박스 선마를 해가지고 좀 보여드릴게요. 이 선마랑 운영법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. 어, 야, 한 대 더 맞았다. 아, 쏘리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라이즈가 빠개는데요.
라이즈가 <laughs> 파괴는데요. 그래, 못 참지. 어디서 쪼개고 있어, 이 자식이. 어? 가자. 그렇지. 그러게 왜 빠개는 거야. 샤코 유저를 건드려서는 안 돼. 이 자식아! <laughs> 박스 선마의 강점을 말씀을 드리자면, 이 선마를 했을 때 카정을 갔는데 이득을 못 봤다 그러면 이제 복구할 수 있는 수단이 적어지거든? 근데 이거는 jungling이 되기 때문에 잘 안 풀렸을 때 좀 더 복구가 빠르다. 기본이 jungling이기 때문에. 와드 있는 것 같은데? 뭐야? 없는 것 같은데? 녀석 잘 걸렸냐? 야야, 죽을 뻔했다. 야, 살려주세요. 아! 아! <laughs> 야, 오늘 팀운이 괜찮다? 너무 버스 타는 거 아닌가? 여러분, 버스 타는 것도 실력입니다. 롤이라는 게임이 원래 이런 겁니다. 원래 버스 타는 게임이에요. 버스를 항상 몰았으면 이렇게 타는 날도 있어야지.
쓰레기는.
평타 한 대 막아줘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브 상대할 때 요게 약간 핵심이거든. 그브가 박스로 평타 한 대만 딱 막아줘도 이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할 수 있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멈춰, 이 새끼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 뒤에는 제라스가 있다고?
내 뒤에는 제라스가 있다고? <laughs> 내 뒤에는 제라스가 있다고? 내 앞에는 자크가 있고 내 옆에는 카밀이 있어. 어? 내 뒤에는 제라스가 있고. 이 자식들아, 어? <laughs> 내 앞에는 자크가 있고 뒤에는 <laughs> 제라스가. 딱 씹어주고 단검 날려서 마무리해주면, 이게 플랫권에서 이선마를 되게 많이 하는데 승률이 낮다는 거는 뭐 성능도 성능이지만 이게 운영법이나 이런 게 이선마가 더 어렵거든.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쓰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승률이 안 나오는 게 아닌가. 그래서 이선마 하는 것도 Q 롤백이 되면은 좀 고려를 해볼 만한데 지금 쓰기에는 좀 아니지 않나. 난이도가 되게, 되게 어려운 그런 빌드다.
소환사
이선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승률이 차이가 나는 데에서는 이유가 있거든요. 이선마보다는 박스 세 개까지 찍는 걸로, 그렇게 하면은 적어도 다이아는 가지 않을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.